이제 저도 구독자 삼십만 유튜버. <laughs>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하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 이번 당첨자는 바로 이분입니다. 구독자 삼십만 유튜버라고요. 이제 곧 곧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이십구만. 그러지 마. 쉽게 쉽게. 얘들아, 아 재미없어 그거. 십만 대 했잖아. 아, 왜 그래 여러분들. 정도 뿌려야 되지 않을까. 아, 왜 그래 여러분들. 여러분들 막타 치시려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막타 치지 마세요. 이게 롤입니까? 예, 막타 치면 뭐 삼백 원 줍니까? 막타 치셔도 아무 의미 없으니까 미리 이십구만 대 구독해놓으면 어디 가서 야, 너 작비 유튜브 보냐? 아 당연히 보지. 개꿀잼. 너 언제 구독했어? 나 이십만 대 구독했어. 아 리얼? 아 난 육십만 대 구독했는데 아 좀 빨리 구독할걸. 이런 게 되잖아. 영상을 하나 보려고 합니다. 어, 아직 삼십만 안 찍었는데 이때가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칠일이야. 그러면 이 년이 흘렀죠? 구독자 육십이 명. 육십이 명. 아... 미래에서 왔어요. 재난 버프로 구독자 사만 명 찍으실 겁니다. 아 죄송한데 미래에서 왔습니다. 이제 곧 삼십만이에요. 제가 육 개월 전에 구만이었나봐요. <laughs> 근데 나 별로 옛날이나 지금이나 비슷하지 않아요? 이때쯤에 이제 재넌을 만납니다. 재넌을 만나서 이렇게 같이. 오! 아, 내 눈! 재넌 광대 수술자 있네요. 아 공대생 왜 이렇게 생겼죠? 이제 이때 둘 다 백만이 아니었는데 아 현 백만 두 명. 이제 그 옆에 그 옆에 누가 있죠 지금? 그 옆에 누가 있죠? 백만 백만 옆에 누가 있죠? 바로 아 죽닥치시고요.
돼지가 있다.
구독자 삼십만 명 달성하면 이 치킨 먹겠습니다. 작비의 먹는 모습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알람 해주세요. 챌린지에 참여도 할 수 있게 되고 다 여러분들도 와! 와! 형님들 삼십만 구독자! 내가 좋은 말로 하려고 했는데 세상이 세상이 좋은 말로 하면 안 되나 봐. 그럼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잘 가십시오. 야 어떻게 삼십만을 이 초 동안 하냐? 삼십만 찍고 바로 햄버거까지 먹방 때리고. 어, 저한테 정말 너무 뜻깊고 여러분들이 어 야이게 왜 이렇게 좋은 거니? 이 삼십만 어떻게 보면 백만의 삼분의 일이 아니야 씨발.
구독자 삼십만 가자.
아 감사합니다 형님.
햄버거 먹방 가자.
갔습니다 형님 갔습니다. 지비님 이천 원 너무 고맙고 가, 안, 안 갔어요 사실. 네. 가, 가, 갔는데 갔, 갔는데 안 갔어요. Impossible is impossible. 불가능은 없다 라는 말씀 전해주세요 여러분들. 이대로 제가 수...
이, 이, 이대로 올라가서 올라가는 내려갔다가 다시 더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으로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다시 제가 백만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 이때까지 삼십만 구독자가 되게 수 있게끔 여러분 구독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새로 구독해주실 분들도 많았으면 좋겠네요. 야, 삼십만. 아이고 좋구요. 너무 좋구요. 야, 사십만 가자. 야, 사십만 가보자. 야, 오늘 그냥 사십만 가자. 삼십만 찍는 게 사십만 빨리 딱 찍자. 야, 아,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삼십만만 찍는 걸로. 어떻게 보면 제가 빠르다면 빠르지만 그렇게 또 엄청 빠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빠르긴 한데 엄청 빠르진 않잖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그게 좋아요. 여러분들이 약간 느끼실 수 있잖아. 체감이 되잖아. 어, 이 새끼 어제까지만 해도 이십만이었던 것 같은데? 뭐야, 언제 삼십만이야? 약간 이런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기억해주면서 오, 우리 작비 삼십만, 오, 우리 작비 오십만, 오, 우리 작비 천만 유튜버! 넘어갔고, 어, 죄송합니다. 그런 유튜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이제 친한 유튜버, 친한 형, 친한 오빠, 친한 동생, 친한 돼지, 약간 그런 기억으로. 아, 오십만 공약이 있습니다. 제가 만약 오십만 유튜버가 되면 저는 그때 진짜 살을 빼겠습니다. 살을 저는 오십만 찍자마자 뺄 거예요. 제가 원하는 그림은 오십만 대 살을 빼서 백만까지 가는 과정에서 살이 쭉 빠지는 것이. 그래서 백만 대쯤에는 완전 샤프하고 존잘해. 그래서 영에서 오십만까지는 약간 통통하고 귀여운 작비였다면 오십만에서 백만까지 약간 잘생긴 작비. 이렇게 설계를 해놨어요. 개소리 하지 말라고요? 그건 진짜 오십만 찍어봐야죠. 여러분 다시 한번 삼십만 유튜버 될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형님들, 누님들, 아우분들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올라가는, 더 위로 올라가서 치고 올라가서 재넌 따라잡고 공대생 따라잡는 <clears throat> 백만 유튜버까지 한번 우리 여러분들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하는 과-, 작비의 과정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삼십만 유튜버 앙작비띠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 구독과 좋아요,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